잘 일찍 가나? 일찍 일어난다.
안 돼요.
엄마도 좀 따라가자 그러지 그랬어.
많아.
에이, 엄마도 부산 가면 좋지 뭐 그래. 엄마 자꾸 마음에 없는 말씀을 자꾸 하셔. <laughs> 야, 나도 부산 따라가서 하모하모인가 그것 좀 먹어보자 그러지 그래.
한우
하모하모.
아,
장어 이름이 있어. 하모.
아,
장어. 자, 갈 때 그럼 우리 같이 갈까 그러면? 어?
아,
가서 하룻밤 자고 올까?
아,
오히려 족발이랑 좀 남았던데.
제 입이 짧아. 엄마 족발 맛있지 어제? 족발 무침.
미친,
족발 무침. 양념 이렇게 무쳐놓은 거 엄마 그거 맛있었지?
나 무엇이다.
어.
어,
근데 그래 어제 뭐 딸하고 무슨 얘기를 했길래 그 아들을 그렇게 뭐 미약을 해요. 어? 우리 엄마 아들 미약을 대 보니까 딸을 보고 나더니 어?
고등을, 어, 어, 아무도 그렇죠.
<laughs> 생일이라고 생일.
쟁이, 어,
3월 25일. 엄마가 낳아준 날.
어, 아이고, 쟁이 어디, 나 딸을 먹었다.
날짜를 좀 잘 따져야 된다니까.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 날짜가 몇 월 며칠이지 달력 보고 그거 제일 먼저 해야 된다니까. 날짜 가는 줄 몰라? 쑥국이랑 어제 만둣국이랑 최근에 너무 맛있더라 그 두 개가.
이거,
바꿔올까?
왜 이게 떨어졌어, 이게.
여기에? 아, 또 실로 꾸며야 되겠네.
어디?
이거 뭐 빨았나 안 빨았나 뭐 이거 허였나?
아,
응?
몰라.
안 빨았나? 안 빨았나? 꾸며야 되겠네 다시.
응, 공부해야 돼, 이거.
이거 붙었는데? 이거 붙이면 되던데? 찍찍인데? 찍찍이.
아, 뭐, 엄마도 어때?
찍찍이.
아, 어,
응.
아유, 참. 아, 참.
<laughs>
아이고. 요, 그거잖아.
소금 조금 넣었는데 맞는지 봐봐. 좀 싱거울 것 같아.
예, 예, 아,
아니 엄마 이거 콩말이야. 싱거울 것 같아. 소금 조금 넣었는데 싱거우면 소금 더 놔야 돼.
예, 예.
요 간 봐. 엄마 요거 간 봐. 다 넣으면 돼. 뜨거워.
그거, 음.
싱겁지?
됐어. 엄마도 이 김치 몇 개만 넣어놓을까? 김치 매울라나? 응. 응. 김치가 들어가야지 맛있지.
밥그릇 좀 줘봐, 오빠.
잠깐만. 김치 좀 넣어. 김치 넣으면 맛있지. 다 넣어도 돼.
많은데.
말아서 숙주랑 먹으니까 기가 막히구만. 좀 맛있네. 어제 엄마 마음에 들도록 뽀독뽀독 잘 밀었어? 깨끗하게 좀 잘 밀었어?
언제
<laughs> 어쩐지 엄마 옆에 가니까 좋은 냄새가 솔솔 난다.
나야?
아. <laughs> 아주 맛있다. 맛없다 엄마. 맛있네. 그걸 또 해.
응? 뭐라고요, 또.
그걸 또 해.
강물 조금 더 줄까, 오빠? 조금 남아있는데.
그럴까?
조금 남아있어.
밥 한 덩어리만, 한 숟갈만.
뭘 더 줄까? 김치를 더 줄까? 숙주를 더 줄까?
아니, 아니.
싱겁잖아, 지금 간이.
응. 아니, 그래도 싱거운 대로 맛있거든. 고소한 게.
그러니까 나
고소합니까? 이렇게 국물만 더 자신 밥을 말아갖고 자시면 좋은데. 저 설렁탕집 가면 거기다가 소면 요렇게 말아준다?
여기다가
이렇게 소면 요렇게 한 덩어리 국수.
국수.
맛있을 것 같지? 그래도. 그래서 하루에 100그릇씩만 팔면 되잖아. 할 것도 없지 뭐. 할 거야?
많이 하세요.
<laughs> 고개 숙여서 잘 삼켜. 고개 넘길 때 고적거리지 말고 앞치마 벗으시고. 아이고, 우리 엄마 가서 열심히 하시고 오늘도 운동 많이 하셔. 이거 말랑하다.